딱 제목만 봤을 때는 의지력에 관한 책인가 싶었는데 조금 다른 내용의 책이더라고요. 어떤 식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챕터별로 구분해서 자잘하게 나누어져 있어서 읽었을 때 이 부분을 읽다가 또 마음에 드는 부분이 생기면은 표시하기도 쉬웠고 다음으로 넘어갔다가 또 다시 뒤돌아서 보기도 편해서 좋았어요. 그리고 저자는 사이에 사이에 짧은 글귀를 적어두었는데 마음에 드는 몇 구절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었어요. 나쁜 행동은 좋은 결과를 불러오지 못하며 올바른 행동은 절대 나쁜 결과를 초래하지 않는다 라는 문장이 마음에 들었고, 지혜는 책을 읽거나 여행을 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오로지 삶으로 실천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다. 또 마지막으로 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어떤 일을 하건 그것은 존경받아야 마땅하다. 우리가 고결한 정신을 가지고 일을 한다면 사람들도 고결한 이름을 인정해 줄 것이다. 입니다. 특히 마지막 문장이 마음에 들었던 게 미용을 한다고 했을 때 저희 부모님만 해도 그런 게 안 좋았는데 제가 열심히 한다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그제서야 인정해주는 모습 때문에 이 문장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